나는 어쩔 수 없이 나다. 쇼펜하우어. 삶이란 욕망과 권태 사이를 왕복하는 시계추와 같다. 즉, 욕망으로 인한 고통으로부터 벗어날 수 없다. 사람들은 자기의 올바른 이성과 양심을 닦는 것보다 재물을 얻는데 몇 천 배나 많은 애를 쓴다. 그러나 우리의 참된 행복은 자신 속에 있는 것이지 곁에 있는 재물이 아니다. 사람들이 원하는 나로 평생 살 수 없다. 사람들의 눈높이에 나를 맞추려는 데서 모든 불행이 시작된다. 나는 어쩔 수 없이 나다. 내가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는다면 나를 부끄러워하지 않게 될 것이다. 우리는 이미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하여는 좀처럼 생각하지 않는다. 언제나 없는 것만을 생각한다. 하루는 작은 일생이다. 아침에 잠이 깨어 일어나는 것이 탄생이요 상쾌한 아침은 짧은 청년기를 맞는 것과 같다. 그러다가 저녁 잠자리에 누울 때는 인생의 황혼기를 맞는 것이라는 것을 알아야 한다. 희망은 마치 독수리의 눈빛과도 같다. 항상 닿을 수 없을 정도로 아득히 먼 곳만 바라보기 때문이다. 나는 이제 여정의 목적지에 지친 채 서 있구나. 지친 머리는 월계관을 쓰고 있기도 힘들구나. 그래도 내가 했던 일을 기쁘게 돌아볼 수 있는 까닭은 누가 뭐라 하든 흔들리지 않았기 때문이다. 행복할 때는 남들의 호감을 쉽게 얻고 주위에 늘 우정이 넘친다. 이처럼 행복할 때 불행할 때를 준비하는 게 현명하다. 그때를 위해 지금 친구를 만들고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라. 구독 부탁드립니다.